자, 교과서 43쪽 11번입니다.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대요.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 뭐야? 무슨 생각해야 돼, 여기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 그냥 대입한 거 아니에요?
뭘 대입할까?
범위.
응?
0, 5, 1? 0, 0.
0? 0을 대입해서 뭐 어떻게 해야 돼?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네.
무슨 생각이 들어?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요?
응.
저 모르겠어요.
지금 머리가 아직 안 들어왔어. 잠을 안 깼어, 아직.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뭐예요?
어?
모든 실수에서 연속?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뭐였죠? 그냥 쌤 알려주시면 안 돼요?
다 연속이다. 빵꾸 뚫린 게 없다.
네.
맞잖아.
그냥 그거예요?
어.
네.
빵꾸 뚫린 게 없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할 거냐? 지금 여기 사이에 지금 간극이 있지? 1에서 뭔가 변화하지?
네.
그래서 얘는 연속일 가능성이 더 높아? 아닐 가능성이 더 높아?
연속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
아닐걸?
네. 아, 연속 아닌 가능성이 더.
연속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일반적으로. 근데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며. 그럼 x에 1 넣었을 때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고요. 그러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요거 limit 1로 갈 때가 같다고. 여기다 1 넣은 거랑 여기다 1 넣은 거랑 같다고. 더 볼게. 마이너스 1 플러스 a랑 b 플러스 1이랑 같다고요. 오케이? 이게 첫 번째 하나 있고요. 하나 더 있어요. 자, 여기서 fx 플러스 2는 fx다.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바로 주기함수입니다. 주기함수. 네? 사인, 코사인에서 배웠던 그 주기함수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예를 들어 0에서 2까지, 0에서 2까지 이렇게 생겼었어.
네.
그럼 2에서 4도 뭐야? 이렇게 생겼다고.
그죠?
네.
4에서 6도 이렇게 생겼다고요. 반대로 마이너스 2에서 0도 이렇게 생겼다고요. 이게 주기함수지. 주기적으로 반복된다.
네.
오케이? 이해했어?
네.
자, 그럼 우리 주어진 식에서 0에서 2까지가 반복이 되네요.
네.
그죠? 0에서 2까지. 자, 그럼 잘 생각해봐. 근데 얘가 연속함수잖아?
네.
그럼 뭐랑 뭐랑 맞나?
뭐가 연속함수죠?
얘가요. 얘가 전체, x는 전체 범위에서 연속이라며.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얘가 뭐 대략 이렇게 생겼다고. 오케이? 0에서 2에서 예를 들어 이렇게.
2에서 만나겠죠, 1에서.
그러면 어디 어떻게 생겨? 또 이렇게 생긴다고.
네.
무슨 소리야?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아야 된다고.
음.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다가 0 넣은 거랑 여기다가 2 넣은 거랑 같아야 된다고. 주기함수기 때문에. 그래야 연속이라고.
음.
만약에
아, 뭔지 알겠어요. 뭔지 알겠어요.
이렇게 생겼어. 그럼 또 이렇게 생기겠지. 또 이렇게 생기겠지. 여기서 다 끊기잖아.
네, 뭔지 알겠어요.
그치? 그러니까 뭐랑 뭐랑 같아야 된다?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된다고 지금.
네, 뭔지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해? 그걸 어떻게 해? 여기다가 0, 0 넣은 거 A랑 F0 A랑 여기다가 2 넣은 거 F2가 뭐 해야 된다? 같아야 된다. F0과 F2가 같아야 된다고. 그래야만 연속이라고. 오케이? 자, 외우세요. 이제 외우세요. 자, 주기함수. 얘는 주기함수고 모든 함수에서 연속이죠? 그럼 첫 번째 뭘 생각해라? 여기 끊어져 있는 부분 F1, F1이 그러니까 F1 플러스 0과 F1 마이너스 0이 같다. 그죠? 여기다가 1 넣은 거랑 여기다가 1 넣은 거랑 같다. 그죠? 두 번째 F0과 F2가 같다. 왜? 주기함수거든. 주기함수인데 연속이어야 되니까. 오케이?
네.
결국 여기서 뭐 숄라숄라 여러 가지 말을 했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힌트 요거 두 개로 함축된다.
이건 뭐라고요?
어?
이거는 뭐라고요?
여기다 1 넣고 여기다 1 넣고 같다고.
아,
오케이? 그리고 0, 2는 여기다가 0 넣고 여기다가 2 넣으면 같다고.
네.
오케이?
네.
그렇게 됩니다.
이해했어?
네.
요 문제는 그렇게. 자, 봐봐. 미지수 두 개, 식이 두 개. 이거 풀리지.
네.
그러니까 AB가 나오겠지.